아, 제발, 아! 아, 시, 지금이네. 아, 똑같은 술래네? 나 이 게임을 해봤어요! 어. 와! 아파, 아파! 오야, 딱! 난 이 게임을 해봤어요. 하고 있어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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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렸잖아. 오. 와! Pentakill. Oh, no!
Here's Johnny.
<laughs> 야, 거의. 등 뒤로 바로 따라가.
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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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오! 오! 잠순 줄. 빨리 내 올라가! 올라가 안 돼! 오, 우리 팀! 어그로. 야야야. 오는 거 아니지? 아, 아, 나 왜 이렇게 안 가져? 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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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쟤 화력에서 길 찾는다.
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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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La polizia, no. Porco Dio, no. Figlio di puttana, no.